거의 뭐 망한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맞아요. 그거는 잘못한 게 맞습니다. 잘못한 건 인정하고 아닌 건 바로 잡아야 되는 게 맞죠. 한 마리 3만원씩 팔고 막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귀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귀가. 구독! 좋아요!
바가지 가격으로 논란이 많은 속초의 동명항. 오늘 용철 씨는 그곳에 찾아가 봤습니다.
자, 동명항 오징어 난전입니다. 텅텅 비었습니다. 이쪽에는 아예 가게 문을 안 여는 것 같아요. 그냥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긴 좀 사람들이 조금 몰려 있는데 네 집만 문을 열었고 나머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가게 문을 그냥 다 닫아버렸네요. 오징어도 없고 수족관이 텅텅 비었습니다. 어민들이 직접 운영하시는 것 같은데 거의 뭐 망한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다 수족관이 텅텅 비었어요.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용철 씨입니다. 여름 되면 핫한 관광지가 있죠. 그런데 매년마다 과도한 바가지 요금, 불친절한 응대, 이것 때문에 이슈가 좀 많습니다. 여수에서 먼저 좀 큰 이슈가 있었죠. 그리고 울릉도에서도 있었고 이어서 속초까지 또 이슈가 있었습니다. 불친절한 응대와 오징어 두 마리를 먹었는데 56,000원에 드셨다. 이게 또 뉴스에까지 나왔어요. 엄청 난리가 났습니다. 큰 이슈인데 제가 직접 와가지고 소비자 입장에서 그리고 고기를 잡는 어부의 입장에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실이 어떤지 궁금하시죠? 같이 가시죠. 올해는 그래도 오징어 좀 나왔어요.
그래도 오징어는 물도 차고 지금 아직까지 냉수대라서 맛도 있어요.
네.
사람들이 가격도 괜찮잖아, 충분히. 다 잘 먹고 갑니다. 잘 먹고 가요. 맛있게 먹고 갑니다. 우리는 싸게 팔면서 손님은 비싸게 느껴지는 거야. 그러니까 마케팅이지. 마케팅을 너무 못하는 거예요. 핵심은 그거예요. 기름이 같은 경우는 딱 나오면 뭐 많이 들어와서 따서 거기서 딱 따로따로잖아요. 초장 따로 뭐 따로 따로. 여기는 20% 마진해가지고 초장, 야채 주는 집이 있고 안 주는 집이 있어요. 양파하고 고추만 주는 집이 있어요.
차림비가 없구나.
차림비가 없어요. 거기다가 예, 거기다가 하다못해 포 뜨는 것도 공짜야.
그리고 써는 것도 다 공짜. 자, 동명항 난전, 오징어 난전 와봤어요. 와가지고 여기 뭐 사장님하고 얘기를 좀 해봤는데 저도 그런 이슈를 보고 좀 놀랬거든요. 근데 와가지고 실제 이게 돌아가는 거는 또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그날 와가지고 두 마리에 56,000원 주고 이제 드셨다는 분, 이제 글을 남기셨던 분이 계신데 그분 같은 경우는 그날 보니까 입찰가가 거의 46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예. 한 두름에 20마리, 20마리. 어차피 자기 돈 주고 사왔으니까 또 마진도 많이 못 붙이고 그냥 파신 거예요. 이렇게. 그분은 그날 아다리가 딱 걸린 거죠. 오징어가 많이 안 잡히고 이런 시즌에 오셔가지고 드셨는데 뭐야, 두 마리 56,000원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입찰
이거 바가지 아니야?
그건 벌써 한 달 전 일이에요.
뭐 이렇게 인식하고 가셨어요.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그날 입찰가가 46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한 두름 20마리에. 그러니까 굉장히 비쌌던 거예요. 결국 여기서 사장님들도 파시고도 자기도 이익을 못 남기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또 이게 와전이 돼가지고, 그리고 또 이슈가 좀 있었죠. 불친절하다라는 뭐 그런 이슈와 함께 이게 또 이렇게 엮여가지고 이게 섞인 것 같아요.
일단 오징어 양 자체가 많지가 않습니다, 지금 속초에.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쪽 난전시장은 그 어민들이 직접 운영을 하세요. 본인들이 잡아온 거, 뭐 속초에서 잡든 자기 배로 나가서 갖고 온 것만 여기서 팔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밖으로 나가면은 시장 같은 경우는 서해나 이런 쪽에서 또 오징어를 대량으로 구매해 갖고 옵니다. 그쪽이 또 양이 많다 보면은 가격이 좀 쌉니다. 그러니까 대량으로 가지고 오셔서 파시다 보니까 저쪽하고 이쪽하고 가격 차이가 또 있는 거예요. 그거를 잘 모르시고 그냥 막 글을 써가지고 지금 보니까 분위기가 좋아요. 오징어가 나지 않으니까 문은 많이 열지 못했다는 거. 아, 좀 안타깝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은 그날 56,000원에 드신 분은 어떻게? 입찰가가 46만원까지 나왔다. 그래서 여기서 파시는 분들도 결국은 자기 것 못 남기고 고기를 파셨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뭐야? 바가지 씌웠다는 오명만 뒤집어 쓴 상태예요, 지금. 그래서 그게 아니다. 예, 저도 소비자 입장에서 그리고 고기를 잡는 어민 입장에서 보고 또 상인 입장까지 돼가서 보니까 좀 그런 문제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원래 여기서 오징어를 먹으려고 했는데 웨이팅이 너무 길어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또 이렇게 오징어가 오늘 다 떨어졌답니다. 그래가지고 우선 먹지는 못하고 좀 아쉽잖아요. 그럼 또 주문진으로 넘어가가지고 또 주문진에서 마지막 오징어 좀 먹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한 거는 또 어떤 유튜브가 여기 와가지고 오징어를 드셨는데 불친절한 모습이 또 영상에 촬영이 됐잖아요. 예. 그건 이제 빼박이죠. 예. 맞아요. 그거는 잘못한 게 맞습니다. 잘못한 건 인정하고 아닌 건 바로 잡아야 되는 게 맞죠. 결국은 그 과도한 바가지 요금이 아니었다. 불친절하게 응대했던 것이 이슈가 돼가지고 또 다른 이슈를 난 것 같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오징어가 더 비쌌어요. 예, 한 마리 3만원씩 팔고 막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오징어가 워낙 안 잡혔으니까 작년 같은 경우는. 그런데도 이런 이슈가 없었습니다. 근데 요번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불친절한 응대. 결국은 그런 것 같아요. 품목이 같잖아요. 오징어, 난전. 이게 같이 이렇게 하는 곳에서는 한 집이 잘못해버리면 나머지 집까지 다 싸잡아서 욕을 먹습니다. 왜? 품목이 같기 때문에. 뭐 여기 돼지고기 팔고 저기 닭발 팔고 통닭 팔고 하면 그런 이슈가 없어요. 근데 여기는 오징어 난전, 오징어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에 한 집이 잘못하면 싸그리 욕을 먹는 거예요. 또 어민들이다 보니까 사실 또 CS 교육 같은 것도 제대로 이제 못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좀 아쉽죠. 예. 자, 주문진 백경호 왔습니다. 형님, 지금 오징어 시세가 어떻게 해요?
오징어는 두 마리 15,000원, 한 마리 10,000원.
한 마리 10,000원짜리는 뭐예요? 아, 여기 한 마리에 10,000원.
주문진이 속초보다는 좀 어획량이 많아요?
여기가 속초보다는 양이 더 많죠.
아, 조금 더 많다?
그래서 조금 더 싸겠죠.
아, 좀 더 싸다.
예, 그리고 마진을 조금 덜 붙이는 거죠.
아, 그래서 여기 조금 싸다.
예.
아니, 원래 여기서 이렇게 손질 다 해줘요?
오늘 지금 이게 3만 원. 예, 여기는 공짜 오징어는.
아, 공짜로 손질비 없이 오징어만 요거 2만원치만 썰어 주십시오.
오징어만 두 마리.
두 마리. 자, 실하네. 형님, 지금 주문진에서는 정치망에서 오징어 계속 나요?
정치망에서 양이 갑자기 더 많아졌죠, 오늘.
아, 더 많아졌어요?
예.
사이즈는 어때요?
요런 사이즈는 큰 사이즈.
와, 이게 지금 정치망에 잡히는 거예요?
정치망에 잡은 거.
와, 좋네. 지금 계속 오징어가 나요?
계속 나요. 정치망 오징어는 다리 두께가.
와, 엄청 좋네. 지금은 완전 오징어 철이네, 지금이. 속초 가서 얘기 들으니까 작년에는 진짜 없어가지고 막 한 마리 3만원씩 팔고 막 그랬다 그러더라고. 야, 지금 오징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내려오셔야 되겠네. 8월달 이 시기를 놓치면 또 오징어가 없을 수 있잖아요.
또 다시 9월달 되면 수온이 더 맞으면 더 커지죠, 오징어가.
아, 9월달 되면 또 오징어.
그때는 이제 건조장이 많이 들어가죠. 오징어가 너무 크니까. 많은 양.
아, 마른 오징어.
예, 그때는 이제 건조장으로 거의 100%.
아, 요만큼이 2만원입니다. 2만원. 그리고 와가지고 해 뜰 때 사장님하고 얘기를 해봤는데, 난전시장도 좀 이렇게 좀 이쁘게 좀 떠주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손님이 많이 가지 않을까 생각이 <laughs> 들어요. 일단 맛 한번 볼게요. 사장님 소주 하나만 주세요. 이거 술 안 먹으면 안 되겠다. 사실 오징어가 굉장히 비싸가지고 다들 막 금징어 금징어 하잖아요. 근데 주문진은 지금 정치망에서 오징어가 좀 많이 어획이 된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지금 가격이 속초보다는 조금 쌉니다 지금. 예. 그러니까 뭐 제가 주문진이니까 뭐 속초 말고 주문진으로 와라 뭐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예. 각각 특색은 다 있습니다. 이게 포를 떠서 이렇게 드시는 분이 있고 그냥 이렇게 얇게 썰어서 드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저는 진짜 오징어는 포를 떠야지만 진짜 오징어의 그 단맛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의 동명항이 좀 뉴스에도 나오고 해가지고 좀 이슈가 많았잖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올라가서 실제로는 어떤지 한번 보고 왔는데 잘 갔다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구독자나 그 소비자분들도 좀 알 권리가 있잖아요. 예, 그렇게 막 함부로 바가지 씌우고 막 그런 곳은 아니니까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징어 귀입니다. 귀. 칼집 들어간 거 보세요. 와, 귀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귀 식감이 너무 좋아. 속초나 주문진 오시면은 오징어 진짜 꼭 사 드셔보세요. 그리고 포 떠달라고 하세요. 포. 와, 예술입니다, 예술.
자, 오늘의 컨텐츠 종합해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뭐 뉴스에도 나왔고 막 좀 엄청 어수선했죠. 이슈도 많았습니다. 뭐 여수부터 해가지고 울릉도 그리고 속초까지 좀 안 좋은 이슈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한번 직접 갔다 와봤습니다. 오늘 생각했던 그런 건 아니고 뭐 바가지 요금 그런 거 없습니다. 그날 입찰가가 40만 원이 넘었고 오징어 두 마리 사 드신 분이 그날 5만 6천 원에 사 드셨고, 그날 입찰가가 또 하필이면 너무 비싸가지고 파는 사람도 이문을 못 남기고 팔았다는 거. 네, 그게 팩트인 것 같습니다. 주문진이든 속초든 지금 한창 오징어 철이니까 오셔서 드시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궁금했던 것들이 풀렸으면 좋겠고요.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맥주 하나만 더 주실래요?